안녕하세요 여러분. 온라인 관리반 담당 코치 김주영 코치입니다. 저는 현재 인천 고강도 다이어트짐 계양점에서 헤드코치로 근무하고 있고요. 이천십칠 년부터 지금까지 구 년 넘게 수많은 분들의 체중 감량과 건강 회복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십 킬로그램 감량은 기본, 많게는 육십 킬로그램 이상 감량하신 분들까지 정말 많은 분들의 변화를 함께 해왔습니다. 그분들에게는 다이어트는 단순한 몸무게 숫자 문제가 아니었어요. 삶의 자신감, 건강, 자존감, 이 모든 것을 되찾는 과정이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도 각자 다른 이유로 이 온라인 관리반을 신청하셨을 겁니다. 살을 빼고 싶은 분, 건강을 회복하고 싶은 분, 거울 앞에 자신 있게 서고 싶은 분, 다시 예전처럼 나를 사랑하고 싶은 분들, 그리고 무엇보다 이번에 진짜 끝까지 해보자 이런 마음도 함께 있으셨을 거예요. 맞죠? 이 OT 영상에서는 온라인 관리반을 어떻게 활용하면 되는지, 그리고 이 기간 동안 어떤 변화가 가능한지 하나하나 설명해 드릴게요. 요즘 너무너무 바쁘시죠? 직장, 육아, 공부, 운동하고 싶어도 운동 갈 시간조차 없는 분들도 아마 계실 거예요. 하지만 제대로 된 관리만 있다면 집에서도 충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실제로 식단과 루틴만 바꿨을 뿐인데 체지방이 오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넘게 감량하신 분들도 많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이분들은 실제로 온라인 관리반을 통해서 변화하신 분들이에요. 이분들 모두 똑같이 시작했어요. 이번에 끝까지 할 수 있을까? 라는 걱정, 내가 과연 될까? 하는 불안감. 하지만 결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제대로 된 관리와 끝까지 함께하는 코치가 있기 때문에 좋은 결과까지 나타날 수 있었는데요. 이번 관리반의 저의 목표는 단순한 감량은 아닙니다. 버틸 수 있는 다이어트가 아니라 계속 할 수 있는 생활 습관을 만들 거예요. 무작정 굶기 절대 없습니다. 먹으면서도 빠지는 전략 알려드릴 거고요. 식단, 운동, 수면, 멘탈까지 전체적으로 관리할 겁니다. 어떻게 먹어야 살이 빠지고 어떤 행동이 결과로 이어지는지 직접 배우고 내 것으로 만드는 시간이 될 겁니다. 매일매일 하셔야 하는 미션이 있어요. 어, 총 네 가지 있고요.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없습니다. 자, 첫 번째는 아침에 눈 뜨자마자 타임스태프 앱으로 공복 체중을 찍어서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저희가 매일매일 체크해서 보내드릴 겁니다. 매일매일 체중 변화를 보자라는 게 아니라 하루하루의 숫자 변화는 미비하지만 이게 일주일이나 이주일 쌓이면 엄청 큰 변화로 느껴지실 거예요. 시각적으로 보여드리려고 하기 위함입니다. 두 번째는 수분 섭취입니다. 여성은 물 일 점 오 리터 이상, 남성은 이 리터 이상의 물을 드셔주셔야 돼요. 텀블러나 컵으로 인증해 주셔도 되고요. 앱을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세 번째는 하루 칠천 보 이상 걷기입니다. 운동을 하시거나 활동적이신 분들은 쉬울 수 있지만 활동량이 거의 없으신 분들은 힘드실 수 있어요. 일부러 시간을 내서 걸음수를 채워야 하실 수도 있습니다. 꼭 매일 성공해 주세요. 그리고 네 번째는 수면 시간 체크하겠습니다.
잠자는 시간, 일어나는 시간 확인해서 알려주시고요. 앱을 사용하셔도 되고 워치 같은 걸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잠들기 전에 천장 사진을 찍고 일어나서 천장 사진 찍고 몇 시간 주무셨는지 알려주세요. 지금 알려드린 이 네 가지가 매일매일 하셔야 하는 미션입니다. 이거 왜 하냐면 건강함과 다이어트에 있어서 가장 기본 중에 기본이에요. 건강한 습관이 몸에 배인다면 살은 알아서 자연스럽게 빠질 거예요. 걱정 마시고 이 네 가지 꼭 잘 지켜주세요. 마지막으로 이 프로그램은 누가 대신해주는 다이어트는 아닙니다. 하지만 제가 옆에서 끝까지 방향을 잡아드릴 거예요. 매일, 매주 여러분의 상태를 체크할 거고요. 조정할 겁니다. 그러니 흔들리지 마시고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그 결심처럼 끝까지 한번 밀어붙여 보세요. 제가 여러분에게 바라는 건 결국은 누군가의 도움이 끝까지 필요한 게 아니라 이 기간 동안 여러분이 건강한 습관, 건강한 식습관을 가지고 가시면서 더 나이가 먹어서도 계속해서 혼자 유지할 수 있는 습관이나 몸을 유지하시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다시 한번 온라인 관리반 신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 주영 코치가 진심을 다해서 도와드리겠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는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할 테니까요. 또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선에서도 최선을 다해서 서로 함께 으쌰으쌰 해보면 분명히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오늘 영상을 다 보시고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편하게 저한테 연락 주시고요. 우리 앞으로 열심히 파이팅 해보죠. 파이팅!